안녕하십니까. 쌀밥사주의 백미입니다. 2025년 3월 을사년 기묘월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을목의 월운을 알아보겠습니다. 기묘월은 3월 5일부터 시작됩니다. 을목은 2월 무인월에 새로운 업무를 시작하게 됩니다. 24년 말부터 이야기가 있었던 것이 첫 발을 떼기 시작한 것인데, 을목은 이 업무를 맡게 되면서 어떤 것들을 달성해야 하고 어떤 결과물을 얻어야 할지 전체적인 모습만 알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집을 짓는다고 한다면 2월 무인월에는 집을 짓겠다는 큰 계획이 나온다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을목이 가지는 역할과 을목이 해야 하는 세부적인 파트들은 알지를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전기공사를 해야 하는지 창문공사를 해야 하는지 그런 것들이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3월 기묘월이 되면 그 세부 사항이 결정됩니다. 그래서 을목은 2월에 알게 된 전체적인 모습에서 그 디테일을 알게 되어서 어떤 결과물을 달성해야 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2월에 시작된 그 업무는 3월이 되어도 사실 아직 걸음마 단계일 뿐입니다. 그래서 무언가 제대로 만들어진 것이 없고 진행된 것도 없죠. 말 그대로 걸음마 단계입니다. 그래서 그 업무가 제대로 만들어지기 위해서 이것저것 시도하고 노력하고 고치고 다듬는 과정이 3월 기묘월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는데 이것은 당연한 수순입니다. 2월에 시작한 업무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그에 걸맞는 업무 방법도 새롭게 나타나야 합니다. 즉 업무와 업무 방법이 동시에 새롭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전에 해왔던 분야를 똑같이 다루지는 않는다라는 이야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걸음마 단계이기 때문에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시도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3월 기묘월에는 다양한 시도를 통해서 불필요한 것들은 빼고 필요한 것만 남기는 과정을 겪게 됩니다. 앞장에서는 2월에 시작된 업무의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3월 기묘월은 을목이 지난 10개월간 해왔던 역할이 끝나게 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2월에 새로운 프로젝트를 받았지만 예전에 해왔던 스타일로 업무를 할 수가 없고 같은 역할을 할 수도 없습니다. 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었던 태도와 모습과 역할이 끝나게 되는 것이고 새로운 방향으로 전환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2월에 업무가 시작되면서 이미 알게 되는 것이고 3월 기묘월에 그것이 더 명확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을목이 자신의 역할을 그만하게 될 때는 자신이 해왔던 그 역할을 다른 사람이 대체하게 됩니다. 을목이 속해 있던 자리와 해왔던 역할을 다른 사람이 자리하게 되고 을목은 빠져나와서 다른 역할을 하러 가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눈에 보이게 됩니다.
3월 기묘월에 을목은 명확하게는 역할이 없습니다. 갑진년 내내 해왔던 역할과 모습이 사라지는 시기이기 때문이기도 하고 새로운 역할이 시작되는 시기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3월부터는 앞으로 하게 될 새로운 역할을 준비하고 새로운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6월에서 7월이 되면 명확하게 자신의 역할이 나타나고 상황이 그렇게 만들어집니다. 3월 기묘월에는 을목의 이러한 상황 때문이기도 하지만 주변을 둘러보면 동료들은 무척 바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저것 상당히 열심히 능숙하게 일을 하고 있죠. 자신과 처지가 다르다는 생각이 들어서 을목은 조금 불안합니다. 아직 을목에게는 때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억지로 어떤 역할을 하려고 해도 잘 안 됩니다. 다만 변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놓고 하나씩 시도하고 노력해보는 것은 괜찮습니다. 을목은 12월부터 점차 의욕이 떨어졌습니다. 특히 1월부터 2월 초까지는 더 심했죠. 회사나 팀이나 그 밖에 을목이 해야 하는 여러 의무들을 다 하기가 싫었습니다. 하지만 3월 기묘월에는 그 의욕이 조금씩 생겨납니다. 정확히는 2월 하반기부터 생겨나는데 3월에는 조금 더 명확해지고 본인도 체감할 수 있도록 느끼게 됩니다. 을목이 해보고 싶은 것이 12월 하반기부터 생겨나기 시작을 했고 1월에서 2월 초까지의 시간 동안 구체화되었습니다. 그것을 2월 하반기부터는 점차 모양을 만들어가기 시작하는데 3월 기묘월에는 어느 정도 형태가 잡혀서 제대로 추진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실제로 추진해보려고 합니다. 1월에 들었던 그 생각이 실제로 쓰이게 되면서 한 단계 올라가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3월 기묘월입니다. 2월 무인월과 3월 기묘월은 을목에게 돈과 관련된 일이 일어나는 달입니다. 2월 무인월은 자신의 재산과 관련된 여러 다양한 일들이 있었고 3월 기묘월에는 그것이 하나로 정해지고 압축됩니다. 예를 들어서 2월에 여러 종목을 투자했다면 2월 하반기에는 생각만큼 수익이 나지 않아서 기다리다가 3월에 들어서 정리할 것을 정리하고 하나만 남기게 되는 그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기도 합니다. 3월 기묘월부터는 을목에게 새로운 전문 지식이 생겨납니다. 이를 하기 위한 지식과 정보이고 을목에게 조건부로 들어오는 것들입니다. 꼭 지식과 정보뿐 아니라 그 밖의 어느 무엇이 되었든 특정한 목적이 있고 개인적이거나 전문적인 특성이 있으면서 들어오는 것이라면 3월 기묘월부터 생겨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을목의 월운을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